네, 안녕하십니까. 김대훈 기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산에 와 있습니다. 왜 와 있을까요? 맞습니다. 부산 국제모터쇼가 어김없이 또 격년제로 열리지 않습니까? 작년엔 서울, 올해는 또 부산. 제가 한 세 번째 부산 모터쇼 오는 것 같은데요. 갈수록 인기는 높아지는데 약간 조금 전시 차량이 줄어드는 아쉬움이 있지만요. 자동차의 트렌드를 볼 수 있는 그런 모터쇼입니다. 아우디 전시관에 와 있는데요. 제가 각 브랜드마다 짧게 짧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아우디가 가열차게 내놓은 차량이 바로 가장 큰 차, 대형 플래그십이네요. 아우디 A8. 언제 나올지는 아직 미확정입니다. 모터쇼에서는 제가 아쉬운 거는 타볼 수가 없고 전시되어 있는 것만 있어서 좀 아쉽긴 한데, 오늘은 그냥 디자인적인 측면만 그냥 제 설명 없이 가급적 보여드리는 컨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렉서스 전시관인데요. 역시 또 unveiling한 차가 바로 제 뒤에 보이는 New Generation ES300H 대형 세단 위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깔끔한 전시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시죠? 디자인은 굉장히 렉서스가 파격적인 라디에이터 그릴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보시면 알겠고요. 귀여운 그런 컨셉트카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도요타 전시관에 바로 제가 왔거든요. 가장 주력 차종 아발론이라는 하이브리드, 이제 하이브리드의 모든 전 라인업을 소화했다고 오늘 발표했습니다. 영국 아서왕이 모든 일을 다 이루고 여생을 편안하게 쉬고자 해서 들어간 섬, 전설의 섬에서 따온 게 바로 아발론입니다. 올 하반기에 판매가 되고요. 양 옆에는 이제 컨셉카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자동차 전문기자의 살아있는 전설,
Legend of legend.
Legend of legend 권용주 우리 국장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토타임스 권영주 편집장입니다.
예, 아무튼 뭐 부산모터쇼 어떻습니까? 오늘 보니까
지금 저 뒤에 보시는 것처럼 전반적으로 그 내연기관도 중심이 되지만 기본적으로 퓨처 모빌리티, 미래 이동수단 쪽으로 많이 이제 바뀌어가고 있다.
네네네.
미래 이동수단에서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흔히 말하는 CASE, 응? Connected Autonomous Electrification Sharing, 이런 개념으로 우리가 좀 간다.
나 케이스, 아, 예, 예.
CASE. 예, 그래서 CASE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그나마 작은, 하지만 알찬, 김대훈 기자 키가 크지 않듯이 <laughs> 하지만 알차듯이 부산 모터쇼도 크지 않지만 알차게 꾸며간다는 얘기를 organizer 주최 측으로부터 들을 수 있었습니다.
예. 네네. 아, 예, 예. 이것만은 꼭 보자! 뭐 이런 거 하나 해주세요.
예.
저는 모르는 분.
이것만은 꼭 보자. 도요타 아발론을 꼭 봐라.
<laughs>
<laughs> 여기 보면은 이런 거 많이 전시해 놨습니다. 각 회사마다 이동수단, vehicle이라고 하지 않는 이동수단, 이동수단 많이 전시해 놨으니까 이동수단과 vehicle의 차이점이 뭔지 한 번쯤은 공부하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이동수단과 vehicle이 뭔지.
네.
예. 뭡니까?
모빌리티는 이동하는 모든 걸 말하는 거고, 그 vehicle은 그 중에 one of them, 여러 가지 이동수단 중에 하나일 뿐, 이제는 생각을 확장시키자.
네네네. 오케이. 네네. 네. 또 이렇게 오토타임즈의 노개런티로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No guarantee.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바이바이. 네, 닛산 전시관에 바로 나와 있는데요. 블레이드 글라이더라고 굉장히 미래에서 온 듯한 그런 차량을 오늘 소개했습니다. 실제로 출시되고 있는 차량들은 다 양옆에 다 지금 구현되어 있습니다. 노란색 레이싱 모델이지만 아무튼 엑스트레일이라는 SUV도 곧 출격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벤츠관인데요. 전 세계 최초로 공개한 차가 있습니다. The New E300e를 world premiere로 공개했습니다. 그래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그리고 전시관을 굉장히 역사 박물관처럼 꾸며놓은 게 굉장히 특징적인 게 있고요. 또 world premiere 다음에 Korean premiere로 컨셉 EQA를 소개했는데요. 역시 배우이자 가수인 이승기하고 함께 공개했고요. 모던 럭셔리를 더 progressive한 럭셔리로 발전시킨 그런 컨셉 카입니다. 자, 벤츠 다음에는 또 BMW 아니겠습니까? BMW도 역시 화려한 전시관을 뽐내고 있고요. 국내 또 소형 SUV가 인기가 많으니까 역시 발빠르게 BMW도 소형 SUV를 내놨습니다. New X2, New X4. 미니는 항상 통통 튑니다. 그래서 존 쿠퍼 웍스라는 JCW죠. GP concept car. 완전히 만화에서 튀어나온 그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의 관심이 굉장히 많이 있는 미니 모델들이었습니다. 네, 현대관인데요. 사실 현대가 대한민국 자존심 아니겠습니까? 자존심이어서 역시 부산 모터쇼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국내 브랜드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이제 HDC-E 그랜드마스터라는 concept car, 상당히 좀 그 대형 SUV 버전으로 나온 게 눈에 띄고요. 르필루즈라는 또 concept car, 내년에 나올 소나타에 처음 적용될 그런 디자인으로 갈 것 같습니다. 확 바뀐다는 얘기죠. 투싼 facelift도 공개됐죠. 보고 있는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 투싼보다는 다른 <laughs> 차량이 더 관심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또 고성능 모델 벨로스터 N을 또 선보였고, 역시 현대답게 이제 큰 평수를 차지하면서 공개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즐겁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아차는 사실 역시 현대랑 뭐 많은 느낌이 같은데요. 제가 CES에서 올해 초에 알려드렸던 니로 EV, 즉 전기차죠. 전기차의 세련된 앞모습이 공개됐고요. 처음으로 또 내부도 공개됐습니다. 그리고 얼마의 거리를 가느냐, 사실 1회 완충에 380km를 주파한다고 합니다. 굉장히 많이 가는데 사실 좀 아쉽긴 합니다. 뭐가 아쉽냐면 현대차 코나는 400km가 넘게 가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거리 차이가 있긴 한데 니로 디자인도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글로벌 소형 SUV 컨셉트카죠. SP를 공개했습니다. 이건 지금 인도에서 큰 선풍적인 인기를 끄는 역시 작은 차 위주로 지금 가고 있다. 저는 참 스팅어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점점 좋아지는 기아차, 그리고 또 더 K9, 제가 사실 시승기 아직 공개하지 않았지만 더 K9도 굉장히 강점이 있는 모델인 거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습니다. 참 어려움을 극복하고 한국GM이 이쿼녹스를 내놓으면서 저렴한 가격으로 승부하겠다 했고요. 르노 삼성은 사실 가장 최근에 내놓은 차가 클리오라는 차가 있는데요. 아쉽죠. 새로운 차가 없는 게 아쉽지만 프랑스적인 르노 감성이 많이 묻어있는 그런 디자인 컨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부산모터쇼 사실 이제 10일간 더 일반인들에 공개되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는 많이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는 부산 모터쇼인 것 같아요. 너무 차량들 전시가 많이 참여를 안 했기 때문인 것도 있고요. 또 완전 새로운 신차, 그렇다고 막 자율주행차, 그렇다고 친환경차, 기존에 했던 어떤 테마별로 잘 구성되어 있었는데 2018 부산 모터쇼는 제 개인적으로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신기한 차들, 그리고 또 혁신을 넘어 미래를 보는 차들이 그래도 눈에 띄었다는 점, 특히 자율주행으로 가고 있는 게 보였다는 점, 그런 것들이 눈에 띕니다. 아무튼 더 성장할 수 있는 부산 모터쇼를 기대해 보면서요. 내후년에도 제가 다시 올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기서 리얼시승기 부산 모터쇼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부산 벡스코 현장이었습니다.